하다. 그거는 알다예요. 네. 방금 선생님 하신 질문은
明白了。
이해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맨 처음에 예, 배웠던 明白, 明白, 명백하다, 예, 明白.
了解，了解，了解。
네, 그러면 확실히 알다, 그죠? 네, 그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는 이해하다 뜻이에요. 네, 이해하셨어요? 明白了吗? 네, 그래서 설명할 때요. 설명할 때 비슷한 의미로 나타나는 단어 理解예요.
理解，
理解. 이게 제대로 오리지널 이해하다의 한자어예요. 예, 理解, 이해하다. 理解, 이해하다. 예. 그리고 의미를 넓힌 단어 하나 있어요. 清楚.
清楚，
예.
어, 清楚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清楚. 清楚. 얘 원래 형용사예요. 원래는 형용사예요. 그러면은 예, 형용사 주로 뭐 어디서 쓰냐면 보어. 방금 그 선생님 말씀하신 게 听清楚.听清楚了吗?
听清楚，听清楚。
아니에요. <laughs> 听清楚了吗? 잘 들으셨나요?
어, 듣다니까 책이 듣다.
예, 이게 결과 보어잖아요. 听이 행동하고 나서는 잘 명확하게 들린다 뜻이에요. 예, 그러면은 听清楚了吗? 잘 들으셨나요? 그 뜻이에요. 예, 얘는 형용사 쓸 때 주로 동사 뒤에 보어로 써요. 看清楚了吗? 명확히 보셨어요? 예, 看清楚了吗? 그러면 그 글자가 흐리지 않고 잘 보인다는 뜻이에요. 예, 흐리지 않고 잘 보인다. 看清楚. 예, 看清楚. 그리고 얘 혼자서 쓸 때 동사 역할로 이해하다. 얘 의미를 넓힌 거예요. 정확히 알다, 똑똑히 알다 뜻이에요. 예, 그래서 얘 동사로 쓸 때 제가 항상 이해하셨어요? 明白了吗?理解了吗?清楚了吗? 또 물어볼 수 있어요. 清楚了吗? 예. 理解了吗?清楚了吗? 예. 그러면 여기서는 清楚 동사 역할을 쓰는 거예요. 이해하다. 예. 그리고 또 한 글자. 懂.
懂。
예, 얘도 이해하다 뜻이죠. 懂, 이해하다, 懂了吗? 이렇게 해도 돼요. 懂了吗? 네, 懂了吗?
그러면 그냥 进去了嘛 하면 대답을 치进去了, 그러면
그렇죠. 이게 물어보는 동사 그대로 대답하시면 돼요.
동
明白了 물어보면은 明白了.理解了吗 물어보면은 理解了.
이해를
理解
清楚了吗 물어보면은 清楚了. 예, 懂了吗 하면은 懂了. 근데 懂는 항상 아래 사람한테 하는 표현이에요.
아,
예, 懂 이 표현 항상 아래 사람한테만 하는 표현이에요. 나머지 세 개 상관없어요.
그 알아들었니? 이거랑 같은 건가?
예. <laughs> 그리고 了解라는 표현 방금 많이 언급하셨는데 了解하고 理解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다른 의미예요. 了解 이해하다 의미 전혀 없어요. 이해하다의 의미를 전혀 없어요. 了解 잘 알다 뜻이에요. 잘 알다. 음. 잘 알다. 이 표현 우리 그 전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때 예문 저도 아직 기억하고 있어요. 그때 무슨 예로 했냐면 신금숙 선생님이 그래서 그때는 뭐라고 하냐면 저희 신랑이 세 번 물어보면 대답 없으면 안 하는 거다. 그러면은 너무 잘 아신 거죠. 이럴 때는 我特别了解他. 그러면은 생활 습관, 이게 선호 이런 거 잘 아는 뜻이에요. 이럴 때는 了解. 근데 理解는 속마음까지 아는 거죠. 예, 예를 들어 얘 왜 이렇게 하지? 진짜 이해 안 간다. 이럴 때는 了解 하면 안 되고 理解예요. 明白了吧？
明白。
好的。 <laughs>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第四课 나머지 단어 볼게요. 第四课 나머지 단어 볼게요. 첫 번째 订,订,订,订, 订. 이게 말로 시작하잖아요. 말 언자. 말 언자 시작하니까 말로 하는 거예요. 예, 예약하다 주문하 미리 예, 해놓은 거예요. 미리 약속 잡은 거예요. 订.
팅, 팅,
예, 예약하다 주문하다 뜻이에요. 订. 이 주문하다 쓸 때도 미리 주문해 놓은 거예요. 네. 사실은 예약하다예요. 订. 음.
팅,
예를 들어 订位子.
자리를 예약하다. 예, 자리를 예약하다. 我订位子了.我订位子了. 저는 그 레스토랑에서 자리를 예약해놨어요. 뜻이에요.
예, 예.
예, 订. 얘는 동사니까 명사 뒤에 나와요. 订位子. 예.
定位
订酒店.
酒店，嗯，호텔
订酒店. 호텔 예약하다. 예.
啊，
订酒店了吗？
定酒店
订酒店了吗？ 호텔 예약했어요? 예. 그러면 여기 미리 예약할 때는 预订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웨이팅.
预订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음. 预订.预订 똑같은 뜻이에요. 订하고. 네.
酒店
단
지금 호텔에 가서 웨이팅, 웨이팅, 웨이팅 넘어 그러잖아. 예약했냐? 방을
호텔 가서
물어보는, 물을 적에 예약한 거 물어보는 건 어떻게
어떤 무슨 말씀 하고 싶은지.
방을 예약한 거 미리 호텔에서 웨이팅,
그죠? 预订酒店了吗？订酒店了吗？ 이렇게 돼요. 예.
웨이팅,
근데 방까지 얘기하고 싶으면 订房间了吗？房间.
订房间了吗？
네. 房间 room. 음. 룸 예약했나요? 订房间了吗？预订房间了吗？둘 다 똑같아요.
띵 하면 되겠다.
저는 그럼 이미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예.
어, 띵,
하려면 예약하고 왔는데요.
어, 뭐,
그렇게 물어보면 예약하고 왔는데요.
您预订房，您有预订吗？
띵, 방,
您有预订吗? 이럴 때는 혹시 예약이 있어요? 물어봐요.
어, 예약했느냐?
您有预订吗? 어, 我预订了. 아니면은 얘 물어보는 동사 그대로 대답하시면 돼요. 有.
요?
有. 예, 我有预订，我预订完了.
我有预定，
예, 我已经预订完了. 음.
预定完了。
아니면은 我在这儿预订了房间. 길게 얘기하면은 저는 여기서 방 예약했어요. 了자 붙이고 완료. 预订了房间。我在这儿预订了房间。 네. 다음에 排队。排队。排队。 네. 줄을 서다. 줄을 서다. 排队.
排队
줄을 서서 차를, 아, 차 타다. 排队上车. 그래서 차 올라가는 거죠. 排队上车. 네, 排队上车.
上车，对上车，排队。
네.
줄 서야 돼요. 줄을 서야 돼요.
데이.
得排队，应该排队.
对
네.
对，排队。
应该排队 둘 다 맞습니다. 예. 세 번째, 뭐뭐 的话, 뭐뭐 한다면 뭐뭐면, 으면죠. 예. 사실은 원래 표현은 뭐예요? 要是 아니면 如果 똑같은 뜻이에요. 뭐뭐 的话 이 표현 너무 재밌어요. 다 빼도 의미 그대로 살아나요.
네.
예, 다 없어도 의미를 그대로 살아나요. 的话. 음. 不行的话就明天吧。不行的话就明天吧。
안 된다면 내일 하자.
예, 그렇죠. 안 돼, 오늘 안 된다면 내일 하자. 예. 不行，那明天吧. 이렇게도 돼요. 不行, 어, 那明天吧. 음, 이렇게도 돼요. 살짝 이렇게 멈추고 하면은 的话 의미 나타나요. 예. 我是你，我也不去。
내가 너라면
我是你，我也不去。
나는 너라면 안 가.
내가 너랑
네, 我是你，我是你，我也不去。
응.
나는 너라면 나도 안 가. 예, 我是你的话 줄었어요. 我是你的话 생략했어요. 근데 의미는 그대로예요. 예, 상관없어요. 我是你，我也不去. 음.
음,
다음에 盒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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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盒饭.
어,
이게 우리 얘기할 때는 항상 얼화음 붙여서 같이 얘기해요. 盒饭, 네, 盒饭, 盒饭.
파, 파,
걸판.
예, 盒는 박스예요, 사실은. 박스, 작은 박스 盒라고 해요.
상자, 상자박.
네, 그 작은 박스 안에 들어가는 밥, 도시락이에요, 도시락.
우리 옛날 글자는
네. 盒饭.
중국엔 도시락이라는 게 없잖아요. 본래 문화가.
네.
도시락이라는 문화가 없잖아요. 중국에.
기차에 많이 타주는 게 그런 거 도시락.
왜?
법안에
네, 선생님 말씀하신 도시락 문화는 어떤 문화예요?
옛날. 아니, 그러니까 일본에서나 그러고 있는 것 같은 저는 안, 저, 싸가지고 다니는 거, 밥이 본래 없는 것 같아서.
뭐 우리는 없을 리가 있나?
옛날.
어느 사회나 있겠지.
이게 사람 마음대로 선호하는 게 아니에요. 집 앞 좋아하면은 사가서 먹고, 예, 굳이 문화라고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어,
예.
아, 이제 뜨거운 더운 것을 먹기 때문에.
어느 나라나 필요하면은 싸가지고 다니겠지.
예, 그렇죠.
예.
근데 올해盒饭하고 여러분 생각하시는 게 도시락 달라요.
음.
그렇게 잘 돼 있지는 않아요. 이게 한국하고 일본 이게 도시락 반찬 만들 때는 이게 반찬 문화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음.
여기 국하고 밥.
음. 중국 문화는 그냥, 그 뭐, 주먹밥.
예, 우리는 이런 반찬 문화 없어요.
음.
우리는 다 요리예요. 밑반찬라는 생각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는盒饭 이게 도시락 먹을 때는 다 요리를 시켜요. 식당 가서도 밑반찬 제공하지 않고 단순한 요리를 시켜요. 예. 그래서는 도시락 싸간다고 해도 요리 두 개, 밥 하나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중국의盒饭 할 때는 어떻게 보통 어떻게 나오냐면 고기 들어가 있는 요리 하나, 그리고 채소 요리 두 개, 아니면은 어, 이게 가격대, 이게 저렴한 가격대, 그리고는 고기 들어가 있는 요리 두 개, 채소 요리 두 개, 또 가격대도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팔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나눠지지는 않고 한 통째로 한 박스 다 이렇게 넣어요. 밥이랑 요리랑 같이 섞어져 있어요. 네, 그렇게 돼요. 포장은 그게 한, 한국에 뭐 족발 시키실 때 그 하얀색 약간 플라스틱 그런 포장 있잖아요. 그렇게 포장돼 있어요. 조금 그 열 개 이렇게 요리도 있고 그렇게 먹어요.盒饭. 네, 잘 되지는 않아요. 편리하진 않아요. 그래서 어, 언제 먹냐면 여기서 내가 일 끝나고 여기 바로 먹게 그래야盒饭 시켜요. 이게 들고 다니기 너무 불편해요. 예, 들고 다니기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그 자리에 먹으면은 시켜 먹고 먹고 바로 버리게. 예, 아니 들고 다니기 못해요. 흐려. 네. 그래서 그런 건 다盒饭라고 하고, 예, 네, 한국 생, 한국에서 생각하신 도시락 완전 달라요. 예, 완전 달라요. 음. 盒饭. 음. 그러면은 盒饭은 예약할 수 있죠. 미리 주문할 수 있죠. 订盒饭,订盒饭, 네, 订盒饭 이렇게 해요. 예, 저도 대학교 다녔을 때 뭐 체, 거기 체육 대회 같은 날에 그게 학원마다 반마다 全都订盒饭,中午全都订盒饭, 예, 中午全都订盒饭. 음, 그 자리에서 그대로 먹어요. 예, 밖에서 그 자리에서 먹어요. 네. 다음에 初, 初, 初. 예, 시작의 초자요. 시작은 초자, 첫 번째 초자. 예, 예를 들어 初一,
초하루
初一 무슨 뜻이에요?
첫 번째 추민
아니,
음력 일 일.
아,
음력 일 일.
일,
음력 일월 일 일 아니고 음력 일 일.
초일,
初一. 네, 初一라고 해요. 음력 일 일. 네, 初一예요. 예, 三月初一 그러면은 음력 삼월 일 일. 五月初一 음력 삼월, 아니, 음력 오월 일 일. 음력 얘기할 때 음력의 첫 번째 날은 初一라고 해요. 初一. 네.
추하로
응.
아,
初一. 그리고 특별한 게 중학교 있잖아요. 우리 중학교 또 어떻게 불러요? 初中라고도 해요. 예, 初中라고도 해요. 初中. 예, 그러니까는 초등학교 벗어나고 중학교 처음에 들어가는, 예, 준비 단계, 중학교의 준비 단계. 그 다음에는 高中이죠.
高中, 아, 初中, 高中,
중중
네.
가오중, 고등학교 가오중.
초学
네. 初中,高中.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우리 初一라고 해요. 初一,初二,初三.
어.
初中. 그리고 月初, 월초, 월초, 年初, 연초.
위에
그렇죠. 예. 다 이 글자로 표현해요. 시작. 예.
추, 그, 저, 초급반 할 적에 추즈반 그렇게 합니까?
初. 네.
초급반, 추즈반.
初级班. 그렇죠. 初级班. 예, 시작하는 단계. 初级班. 예, 初级班 이렇게 해요. 예. 그리고 우리 처음에 배웠던 표현 중에 하나 있지 않을까요? 初次见面. 처음 뵙겠습니다. 그죠? 初次见面.
네.
처음 만나다.
初次见. 네, 初次见面. 처음 뵙겠습니다. 네, 初次见面. 음.
第一次 어떻게 그래요? 第一次.
第一次첫 번째죠.
첫 번째 초,
네. 네.
그 첫 번째, 두 번째.
<laughs> 혼자서 스스로. <laughs> 자, 다음에 其他.
其他，其他，其他，
其他. 其他. 네, 한국어로 똑같아요. 其他. 네, 그 외에 뜻이에요.
자, 기타,
네. 중요한 거 말고 그 외에 또 다른 거.
老师 하다 보니까 확 보니까 其他하고 别的하고 차이가 별로 없어요?
其他하고 别.
어, 그러니까 别的 다른, 다른, 다른.
别的. 응. 이게 其他 뒤에 구체적으로 종류 나와요. 其他人, 其他事, 其他的.
네. 네,
음, 뭐 같이 쓸 수 있을 때도 있고 其他的,别的.
그러니까 어, 어.
别的.
똑같은 표현인데 어느 때는 어, 보니까 이제 거래소 얘기할 때 公司 얘기하고 어느 때는 其他公司 이렇게 문장이 오고 어느 때는 别的公司 이렇게 문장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다른 의미가 있는지 혹시
네. 어, 그럴 때는 의미 상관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네, 其他는 서면체.
아,
그,
네, 얘는 다른, 얘는 다르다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네, 다른 회사하고 기타 회사.
음.
네, 기타 회사 이게 그때는 其他는 서면체고 别的는 구어체예요.
아, 그러니까 똑같은 의미죠.
네, 네, 똑같은 의미예요. 뭐 별 크게 차이 없어요. 네.
그렇죠. 기타, 기타하고 어떻게 달라요? 기타, 악기, 기, 기타를.
기타.
기타, 악기, 달리죠.
그건 글자가 다르지.
기타예요. 글자는 완전 달라요.
어?
기타.
기타,
이성이에요. 기타.
어, 기타, 어,
기타. 네, 기타. 네.
기타.
네, 기타.
지인이라서 뭐.
<laughs> 어, 시간 다 됐네요.
나는 기타를 또 기타 그러길래 거의 타이, 타이, 기타,
네, 기타. 기타. 네, 기타. 기타로 하면은 이게 아기, 기타.
기타, 기타,
기타. 네. 기타. 네, 기타 달라요. 기타는 기타.
기타, 기타.
네. 그래도 말이 완전 얘는 확실히 명사잖아요. 你会弹吉他吗?
이, 이 기타만
네, 你会弹吉他吗?
이 러브스 아니야.
네, 헷갈릴 경우 아마 없을걸요? 我想买一个吉他. 그러면 저는 기타를 하나 사고 싶다. 이, 네, 이 의미로 완전 이해하죠.
아, 아, 타인이 거의 비슷해져.
네. 네, 发音 비슷해요.
응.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